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늘 한결같은 은혜 베풀어 주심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의 품 가운데 쉼을 주시고 단잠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새 아침을 주 안에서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강한 손 펴신 팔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항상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 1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은혜에 응답하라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죠. 자녀. 다른 종교나 다른 신앙과는 다르게 특별히 우리의 어떤 호칭, 우리의 어떤 관계를 설명할 때 하나님을 그 신이다, 그 정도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우리는 누구로 믿어요? 아버지다, 아버지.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하나의 종교인, 신앙인, 기도자, 구도자 그 정도가 아니라 관계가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전혀 모르던 아이가 입양을 해서 자녀가 되었다. 그러면 그 어제까지의 관계와 오늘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그 가정에 아이로 태어났다. 그건 완전히 변경시킬 수 없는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1절에서도 어떻게 이야기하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냐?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하나님이 낳으셨다. 그 자녀가 부모를 택한 게 아니죠. 바로 자녀가 그 부모에게서 태어나기 위해서 뭔가를 노력하고 준비하고 계획하고 한 것이 없어요.
부모에 의해서 자녀가 태어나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이루어졌다. 그리고 자녀를 출산하기 위하여서 자녀가 노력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한 것이 아니라 누가 그 고통을 참아내요? 자녀를 낳기 위하여서 부모가 10달 동안 품고 있고 먹는 것, 생활하는 것, 약 먹는 것 모든 것을 조심하고 감수하고 절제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곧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낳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값을 치르셨어요. 십자가에 그 고통을 참으셨고 희생을 참으셨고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죠. 곧 낳으셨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그건 어떤 상황이 되어도 변경시킬 수 없다는 거예요. 곧 이제 낳았다, 태어났다, 자녀가 되었다. 그것은 말을 잘 듣든 잘 듣지 않든 해가 바뀌든 나이가 들든 나이가 어떻게 되든 한국에 살든 미국에 살든 장소 상관없이 시간 초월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그건 너하고 나하고 연을 끊자 말해도 끊어집니까? 그건 끊어질 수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우리 스스로 끊을 수 없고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이게 은혜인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 말을 항상 사랑하신다는 말이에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까요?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냐? 승리를 보장하셔요. 승리를 약속하셔요. 승리를 지켜주셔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기서 내가는 누굴까요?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바로 당시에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이 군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리고 자기들의 목적이 달성됐다고 생각했어요. 자기들이 이겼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십자가는 죽음이죠. 끝이에요. 멸망이에요. 소망이 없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님, 무덤에 묻히셨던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걸 뭐라고 그래요? 부활이라고 하죠. 부활. 그리고 40일 만에 다시 승천하십니다. 곧 예수님은 우리의 누구실까요? 바로 우리의 대장이 되셔요. 바로 그 예수님의 승리는 바로 따르는 모든 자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곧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믿고 신뢰할 때 곧 예수님의 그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그 승리의 승리가 보장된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약속하고 계시냐? 11절에 보면 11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 그것을 주셨어요. 뭐래요? 영생을 주셨다. 그런 영생은 무엇이냐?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 그리고 영적인 생명. 곧 사람은 우리가 숨을 쉬죠. 몸에 생명이 있잖아요. 근데 몸은 괜찮은데 뇌사 상태가 된다든지 이런 그 정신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사람이 몸과 어떤 마음과 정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가 있을까요? 영이 있어요. 몸은 건강한데 뛰고 달리고 하는데 영적으로 죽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아까 하나님이 낳으신 자녀됨을 회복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그걸 깨달을 때 나의 뿌리를 깨닫는 자녀처럼 바로 신분을 회복하고 자존감이 회복되고 용기가 생기고 담대함이 생기고 자유가 생기고 평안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늘 불안해요. 두려워요. 염려 가운데 살아요. 근심 가운데 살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다스릴 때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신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 그 믿음이 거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0점 맞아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께 잘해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헌금을 많이 해야 사랑하고, 하나님이 눈에 들어야 사랑하고, 그렇지 않아요. 왜요? 자녀기 때문에. 자녀기 때문에. 물론 자녀가 뭐 부모를 도와서 설거지도 돕고 방도 쓸고 뭐 청소도 하고 또 공부도 잘하고 100점도 맞고 하기를 바라죠. 기대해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예를 들어서 뭐 질병이 있어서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것을 돕지 못한다고 해도 부모는 자녀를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고 축복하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성도로, 바른 성도로, 온전한 성도로 성장하고 성숙하도록 기대하시고 도우셔요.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 그 안에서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기고 우리가 순종하는 것은 두려워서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두려워서. 그 어느 나라는 그러잖아요. 거리가 깨끗하대요. 깨끗해요. 근데 왜 깨끗하냐? 버리다가 걸리면 벌금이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 버리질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벌금이 막 어마어마하다고 해봐요. 그렇게 사람들이 쉽게 하지 않죠. 그러나 우리의 순종은 그런 게 아니에요. 형벌이 두려워서 순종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왜요? 철이 들면 어때요? 부모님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서. 마찬가지로 우리의 순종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송과 우리의 헌신은 두려워서 하는 게 아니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우리의 부모이신 바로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은혜가 크신 것을 깨닫기 때문에 여러분 그 평안과 자유와 헌신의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불안하지 않은 이유가 뭐예요? 승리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승리가 예정되어 있다. 여러분 그 축구 경기나 스포츠 경기, 뭐 쇼트트랙 경기라든지 뭐 그 경기가 있잖아요. 근데 축구 경기 아니면 뭐 쇼트트랙 그 스케이트 막 타잖아요. 근데 얼마나 막 승부가 치열합니까? 근데 볼 때 막 긴장되잖아요. 그리고 그 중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막 드라마틱하게 중계를 해요. 막 앞서갑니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막 하면 막 긴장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결과를 알고 있다고 해봐요. 우리나라가 우승을 했다는 걸 알고 있다고 해봐요. 우리 선수가 넘어졌건 아니면 조금 뒤처지건 긴장이 돼요, 안 돼요? 에이, 괜찮아. 결국은 오히려 넘어진 것이 오히려 더 드라마틱해요. 지난 전에 그 몇 년 전인가요? 우리나라 선수가 이 계주인데 5,000m인가 몇 미터인가 계주인데 선수 하나가 넘어져 버린 거예요. 근데 그 쇼트트랙에서는 한번 넘어지면 그 복귀하기가 앞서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선수가 넘어졌는데 다른 선수들이 막 열심히 하더니 결국은 따라잡을 뿐만 아니라 처음에 한 바퀴 정도가 늦었거든요. 따라잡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1등으로 통과를 했어요. 근데 얼마나 신이 나던지. 그러니까 막 관중들도 막 여러분 막 잘하다가 1등 하는 것도 신나지만 넘어져가지고 꼴등하다가 따라가는 거, 잡는 거, 앞서가는 거, 1등 하는 거 얼마나 드라마틱해요. 근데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그렇다. 진 것 같으나 승리가 보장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부요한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도 그랬잖아요. 어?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왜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너희가 이기도록 내가 함께한다. 할렐루야. 우리를 승리케 하셔요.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꿈을 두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영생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도의 바른 응답은 무엇이냐? 우리를 낳으시고 승리를 보장하시고 영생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첫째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돼요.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모를, 엄마를 신뢰할수록 건강한 아이가 돼요. 몸도 마음도. 엄마가 주는 것 믿음으로 먹는 아이는 건강해요. 엄마를 믿는 아이는 마음이 평안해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다, 나를 지키신다, 나를 보호한다, 이걸 믿는 사람은 평안해요. 자유해요. 그런데 내가 오늘 또 뭐 잘못하면 하나님이 나를 그냥 또 뭘로 꽝 꿀밤 주시겠지? 하면 늘 불안해요.
불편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다. 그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 그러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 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신다. 지켜주신다. 승리케 하신다. 승리는 누구의 것이에요? 주님의 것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무언가를 마음에 들기 위해서 순종하고 헌신하고 이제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뭐예요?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요. 영적으로 철이 든 것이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 2021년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이 너무 좋아요. 주님을 찬송하는 것이 나의 즐거움이고 힘이 나요. 여러분, 찬송을 부르세요. 그러면 바뀌잖아요. 마음이 바뀌어요. 눈이 열려요. 소망이 생겨요. 감격이 생겨요. 여러분, 그냥 여러 가지 답답하다고 그냥 움츠리고 그냥 이렇게 비둘기나 닭이 그냥 추위 가운데 이렇게 움츠리고 있는 것처럼 구구구구 하는 것처럼 그러지 말고 마음을 펴고 추워도 그냥 찬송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콧노래를 부르면서 찬송을 불러보세요. 여러분, 찬송을 부르면 신기하게 정말 몸도 마음도 밝아집니다. 오늘 하루 믿음으로 그리고 온전한 사랑으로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기뻐하고 나를 낳으셨고 나에게 승리를 주시고 영생을 주심을 기뻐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낳으셨다 말씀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늘 믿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낳으셨기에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복을 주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심을 믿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며 승리를 보장하심을 늘 기억하여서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또한 승리에 동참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승리가 보장되어 있고 확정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소망을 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즐겁게 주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최고의 즐거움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가정의 자녀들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양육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에서 더 기도하고 더 축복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가정마다 요셉 같은 자녀들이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자녀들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주신 또한 유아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기억하시고 이 다음 세대들이 믿음 안에서 양육되게 하시고 교회가 서로 축복하고 기도함으로 훌륭한 믿음의 일꾼들이 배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 위기 가운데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더 말씀을 나누고 기도를 모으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순모임이 더욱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이 코로나 위기 가운데에서 힘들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 또한 일터 모든 환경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또한 새벽을 깨우며 함께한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하오니 하늘의 복으로 땅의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간구의 기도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강한 손 펴신 팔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해외에 육지에 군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오고 가는 모든 소식마다 복된 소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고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확신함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